안녕하세요. 버스킹 예배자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사태가 하루하루 점점 심각해짐에 따라 불가피하게 더 이상 모여 예배를 드릴 수 없는 모든 예배자들의 마음에 애통함을 감출 수 없는 이 현실이 참 가슴이 아픕니다. 현재 위기 단계가 심각인 만큼 안전수칙을 최선을 다해 지키며 이 예배 또한 최선을 다해 지키고자 공지사항을 전달해드리기 위해 영상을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 예방수칙 준수사항. 버스킹 예배를 드리되 그리스도인으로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 더욱 철저히 준수하고자 합니다. 먼저 코로나십구 사태가 진정될 때까지 예배 진행 중 특별한 제재가 있을 경우 예배를 짧게 마치게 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예배 드리시는 모든 분께서는 마스크를 필히 착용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배 드리시는 분들은 좌우 일 미터, 앞뒤로 이 미터씩 간격을 유지하여 예배를 드려주세요. 현장에서 동역자분이 안내해 주실 겁니다. 예배 드리시는 분들께 버스킹 예배 동역자님께서 손소독제를 뿌려주실 겁니다. 시국이 시국인지라 요란스러워 보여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배가 도중에 중단될 가능성이 충분히 큽니다. 중단시키시는 분들도 예배 자체에 대한 거부감보다는 전염병에 대한 두려움 또는 확산을 막아야 하는 분들의 책임감 또는 두려움으로 중단시키실 터이니 혹여 중단되더라도 현 사태와 예배에 거부감이 드시는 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섬기면 좋을지 함께 고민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현 사태 역시 공의롭게 판단하시고 선하신 주님께서 이루실 바를 이루시리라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며 이겨나가길 기도합니다. 기도 부탁드립니다. 불안함과 두려움보다 하나님의 선하심 의지하며 지혜롭게 대처하고 이끄시는 모든 상황에 감사하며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어떤 모습으로든 십자가를 가리지 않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동역자들, 현장으로 예배 드리러 오시는 모든 분들의 영육이 강건하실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왜 많은 기도 제목이 있는 줄로 압니다. 각자의 자리와 각자의 위치에서 하나님께 간구하는 우리의 마음이 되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